부산 사직구장과 원정을 오가는 팬들의 가슴이 또 한 번 무겁게 내려앉았다. KT 위즈와의 치열한 접전 끝에 극적인 끝내기 패배를 당한 롯데 자이언츠가 결국 단독 6위로 추락했다. 올 시즌 내내 한 끗 차에서 무너지는 패턴을 반복하던 롯데는 결국 명장크로 불리던 김태형 감독 체제 결정적인 균열을 드러냈다. 구단은 경기 직후 긴급 내부 회의를 열었고 시즌 종료와 동시에 김태형 감독을 공식적으로 해임하기로 결정했다. 이는 단순한 성적 부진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과거의 영광에 기대던 명장 야구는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는 냉정한 선언이다. 김태형 감독은 두산 시절 3번의 한국 시리즈 우승, 7년 연속 한국 시리즈 진출이라는 화려한 업적을 바탕으로 2023년 롯데의 사령탑으로 부임했다. 롯데 팬들은 이제는 진짜 가을 야구를 볼 수 있겠다는 희망을 품었다. 그러나 2년이 흐른 지금, 결과는 기대와는 거리가 멀다. 2024 시즌 5위로 간신히 가을야구 진출, 그러나 준포에서 탈락. 2025 시즌 9월 현재 62승 6무 61패, 승률 5할 언저리, 6위로 추락. 구단 고위 관계자는 기자단과의 비공식 브리핑에서 이렇게 말했다. 김태형 감독의 리더십은 더 이상 선수단에 신뢰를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적 부진은 물론이고 무엇보다 조직 내부의 동력이 완전히 떨어졌습니다. 시즌 종료 후 결별을 공식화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성적의 문제가 아니다. 구단 내부와 선수단 분위기, 팬심의 이탈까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다. 김태형 감독이 롯데에서 실패한 원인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된다. 선수단과의 신뢰 붕괴. 감독은 최근 인터뷰에서 경험 없는 선수들이 부담을 느낀다. 나 때문에 지면 어떡하지라는 심리가 있다라고 발언했다. 언뜻 선수들을 걱정하는 말 같지만 팬들과 선수들은 이를 선수 탓으로 받아들였다. 그 결과 분위기는 더 가라앉았고 지도자에 대한 신뢰는 급속도로 무너졌다. 현대 야구와의 괴리. 데이터 분석이 필수인 2025년 KBO 리그에서 김태형 감독은 여전히 감, 감, 야구에 의존했다. 불펜 특정 투수 혹사, 대타, 대주자 기용 타이밍 지연, 세이버 매트릭스를 무시한 타순 고집. 이런 운영은 접전에서 번번이 패배를 불렀다. 팬심 이탈. 커뮤니티 반응은 냉혹했다. 명장은 무슨 명장? 두산 시절엔 전력이 받쳐줬던 거다. 선수들 탓만 하는 지도자를 누가 따르냐.
과거의 명성을 지키는 소수 옹호론이 남아있지만 이제는 대세가 아니다. 롯데 구단은 김태형 감독 해임과 동시에 차기 감독 후보군을 물밑에서 검토해왔다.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3명이 유력 후보로 거론되고 있다. 가장 가능성이 높은 인물은 이종범이다. 선수단과 팬들을 동시에 설득할 수 있는 소통 능력, 그리고 데이터 기반 운영 철학이 구단의 새 방향성과 맞아떨어진다. 롯데는 현재 62승 6무 61패, 승률 504로 단독 6위다. 남은 경기는 16경기. 안정적인 가을야구 진출을 위해서는 최소 11승이 필요하다. 그러나 지금의 경기력과 분위기로는 현실성이 낮다. 투수진 불안, 에이스 감보아조차 5이닝 5실점으로 무너졌다. 불펜진은 혹사로 지쳐 접전마다 붕괴. 타선 기복, 한 이닝에 6점을 몰아칠 때도 있지만 후속타 부재로 기회를 날리는 장면이 반복. 멘털 문제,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사라졌다. 선수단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조차 자신감 없는 발언이 많다. 즉, 성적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동력 상실이다. 사직구장 앞, 팬들은 경기가 끝나자 김태형 아웃 현수막을 내걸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또 속았다. 이제는 구단이 변해야 한다는 글이 쏟아진다. 일부 팬들은 아예 구단주 책임론까지 언급한다. 롯데는 KBO에서 가장 뜨거운 팬덤을 보유했지만 동시에 가장 잔인한 팬덤이기도 하다. 성적과 운영이 팬심을 배신할 경우 그 분노는 곧장 구단을 향한다. 이번 해임 결정은 어쩌면 팬심을 붙잡기 위한 최소한의 선택일 수 있다. 김태형 감독의 해임은 단순한 인사조치가 아니다. 그것은 과거의 야구 방식과의 결별이자 데이터와 소통 중심의 새로운 야구로의 전환을 의미한다. 롯데는 이제 다시 갈림길에 서 있다. 과거 명장에 의존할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철학과 리더십으로 탈바꿈할 것인가? 가을 야구가 사실상 멀어진 지금, 롯데에게 남은 승부처는 현재 시즌이 아니라 다가올 2026 시즌이다. 그리고 그 시즌을 이끌 새로운 사령탑의 이름은 곧 공개될 것이다. 롯데의 올 시즌 가장 큰 패턴은 한 점 차 경기에서의 취약함이다. 세이버메트릭스 전문 분석가들이 집계한 데이터에 따르면 2025 시즌 롯데는 한 점 차 경기에서 18승 28패, 승률 391에 그쳤다. 이는 리그 10개 구단 중 9위다. 불펜 소모와 운영 실패.
롯데 불펜진의 시즌 평균 ERA 5.02, 리그 평균 4.32 대비 크게 높음. 블론 세이브 무려 24회, 리그 최다. 김원중, 윤성빈 등 핵심 불펜 자원이 반복적으로 위기 상황에 등판했지만 컨디션과 상황에 관계없이 믿는 투수라는 이유로 강행 투입됐다. 결과는 혹사와 붕괴였다. 공격의 단조로움. 팀 타율은 리그 3위권 272 이지만 득점권 타율 242, 리그 8위로 결정적 순간에 힘을 내지 못했다. OPS 플러스 분석 결과 7회 이후 클러치 지표는 리그 최하위, 즉 경기가 막판으로 갈수록 롯데 타선은 힘을 잃는다. 이런 수치는 단순한 선수 개인 능력의 문제가 아니다. 교체 타이밍과 전술 선택의 늦음이 본질적 원인이다. 김태형 감독은 두산 시절 감, 야구의 명장 그로 불렸다. 직관적 판단과 강한 승부욕, 선수에 대한 믿음이 시너지로 이어졌다. 그러나 그 방식은 롯데에서 오히려 독이 됐다. 선수층 차이. 두산 시절, 양의지, 김현수, 오재원, 허경민, 니퍼트 등 리그 최정상급 자원 보유. 롯데 현재, 리그 평균 또는 평균 이하 전력 다수, 두터운 선수층 부재. 즉, 감야구가 성공하기 위해선 받쳐주는 전력이 필요했다. 롯데는 그 조건을 갖추지 못했다. 데이터 무시의 후폭풍. KBO는 이미 데이터 야구의 시대로 전환했다. 삼성, LG, SSG는 분석팀을 전면적으로 활용하며 전술 효율을 극대화한다. 반면 롯데는 분석팀 의견이 현장에 반영되지 않는다는 내부 불만이 꾸준히 제기돼왔다. 우리는 데이터를 매일 제공하지만 벤치에서는 거의 참고하지 않습니다. 결국 자료는 책상 위에서 끝나버립니다. 롯데 자이언츠는 KBO에서 가장 큰 기업 배경, 롯데그룹을 등에 업고 있다. 그러나 구단 운영 방식은 여전히 과거형이라는 비판이 나온다. 프런트와 현장의 단절, 구단 사무국과 감독 코치진 간의 협력 부재, 투자 방향의 비효율, 대형 FA 영입에 집중, 유망주 육성 시스템은 취약, 팬 소통 부족, 최근 3년간 팬 간담회 개최 횟수 단 2회. 즉, 감독 교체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 구단 철학 자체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중론이다. 사직구장 외야석에서 만난 30대 팬 김모 씨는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김태형 감독이 왔을 때 기대했죠. 근데 두산식 야구가 우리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이제는 제발 데이터에 강한 젊은 지도자가 와야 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런 글이 화제가 됐다. 이 팀은 감독만 바뀌어서는 안 돼. 구단이 달라져야 하고 선수들 멘털부터 바뀌어야 돼. 안 그러면 10년 후에도 똑같이 김태형 아웃, 누군가 아웃 외칠 거다. 롯데가 진정으로 변하려면 단순히 감독 교체 이상의 시스템 혁신이 필요하다. 향후 5년간 전략 제안. 1. 데이터 혁신, 분석팀 권한 강화, 현장 피드백 시스템 구축. 2. 유망주 육성, 2군 리그, 퓨처스 팀 강화 자체 육성률 제고. 3. 팬 소통, 정기 간담회, 시즌 후 성적 운영 보고서 공개. 4. 투수 관리 혁신, 불펜 과부하 방지, 이닝 sharing 시스템 도입. 5. 리더십 교체, 소통형, 데이터 기반 지도자 기용. 김태형 감독의 해임은 과거와의 결별을 상징한다. 두산 시절의 화려한 경력은 한국 야구사에 남겠지만 롯데에서는 더 이상 유효하지 않았다. 이제 롯데가 직면한 질문은 단순하다. 과거 방식에 집착할 것인가? 아니면 팬, 선수, 구단 모두를 새로운 철학으로 묶을 것인가? 선택은 롯데의 몫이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하다. 변화 없이는 미래도 없다.